안녕하십니까, 영달팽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Death in Progress. 엄마, 마지막으로 연락한 지 꽤 시간이 지났지만 아빠가 정말 위독해요. 곧 돌아가실 것 같아요. 돈도 없고 주변에 병원도 없고 엄마는 3000km나 떨어진 곳에 계시네요. 제 친구가 몇 년 전에 자신이 일했던 버려진 병원에 관해 얘기해 준 적이 있어요. 빨간 문으로 된 방에 약이 든 가방이 아직 숨겨 있다고 하네요. 이것이 제가 가진 마지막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그동안 아무 소식 전해드리지 못해 미안해요. 사랑해요. 달리기도 있네. 버려진 병원이라고 했지. 건물이 두 개가 있는데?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뭐야? 불길해 보이는 인형 찝찝한데? 야, 퀄리티가 왜 이렇게 좋아? 아, 닫혀있다. 카드키 같은 게 필요한가 봐. 어우, 저기 안에 너무 무서운데? 어, 여기도 닫혀있는데? 어우, 여긴 뭐지? 어, 여기 막혀있는데? 아, 점프를 할 수가 있어. 꼈다. 어. 와, 이거 점프하고 착지할 때 화면 흔들리는 거 봐. 와, 씨. 아, 무서운데? Staff only. 여긴 열린다. <laughs> 주민도 있어. 어. 십자가? 종교를 믿는 병원. 어? 열쇠. 오피스키. 어디에 쓰는 열쇠지? 우와, 화장실. 화장실은 볼 게 없네. 아, 안 열려서 다행이다. 이건가? 오피스키? 이건 다른 열쇠가 필요하네.
어우. 아, 여긴가? 여기다. 뭐야? 이거 사이비 종교 같은데? 아, 또 사이비야? 그래, 사이비 나와야지. 어? 열쇠. 이거지, 열쇠. 어, 됐다. 어, 이건가 봐. 카드키. 그럼 이제 저기 갈 수 있는 거지? 아! 아! 어! 어! 아, 이걸로. 아. <laughs> 무서워. 무서워. <laughs> 카드키. 여기가 더 무서워. 와. 와. 미쳤다, 이거. 와, 근데 이게 놀라운 게 13살이 이 게임을 만들었다고 했거든요? 와, 이걸 어떻게 웬만한 인디게임보다 이거 왜 열리지? 얘 뭐 얻는 게 없는데? 아까 보니까 아이템은 하얀색 테두리로 빛나던데? 쉽게 찾을 수 있겠다. 열쇠 필요해. 뭐 여기 2층? 열리지 마라. 아이 젠장. 열쇠 이거다. 퓨즈가 2개 필요한가 봐. 맞다. 나이스. 퓨즈 하나 찾았다. 오케이. <laughs> 하지마. 왜? 그냥. 아니, 다 막혀있구나. 이렇게 아내가. 이거다. 아, 마지막 거기인가 본데? 씨. 파워.
Red button이 필요해. Red button? Blue button이 필요해. 퓨즈 하나는 그럼 화장실에 있나? 오, 진짜네? 후, 찾았다. 가자. 됐다. 이건가? 아, 이거다. 왜 이렇게 구조가 이상해? 미로야. 와, 너무 무서운데? 아, 다 잠겨있네. 아! 뭐야, 어디가? 뭐야, 어디로 들어오고 어디로 나간 거야? 뭐지? 벽을 통과하나? 아, 개무서워. <laughs> 뭐야? 보라색 키가 필요해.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빨간색 버튼. 아, 이것도 너무 오랜만에 했다. 무서운 거. 너무 무서워. 얘인가? 빨간색? 됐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잠겼고. 대부분이 잠겨있네. <laughs> 다행인가? 어우, 무서워. 오른쪽 길은 막혀있네요. 왜지? 뭐야? 아. 뭐야? 아씨, 깜짝아. <laughs> 아, 제발. 아우, 씨, 진짜. 파란색 버튼. 오케이, 알겠어.
아! 아, 제발. 아, 제발. 심장 멈출 것 같아. 심장 멈출 것 같아. 와, 땀난다. 와, 이거 13살이 만들었다고? 와. 야. 아래도 열리고. 이건 뭐야, 진료실인가? 딱히 얻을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네요. 와, 뭐야. 구조가 왜 이래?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뭐야. 예배당? 뭐 그런 곳인가? 딱히 아이템은 없는 것 같은데? 와, 너무 무섭다. <laughs> 환풍구가 있네? 와, 열리네? 야, 뭐야. 보라색? 아, 보라색 열쇠? 아, 그럴 수 있겠다. 뭐야? 이 구도 어디에서 봤는데? 이거 뭐 갈 순 없는 거지? 환풍구 타는 거 없지? 다행이다. 이제 여기밖에 없는데? 열리네? 아이템. 아, 아까 그 보라색 거긴가 봐. 아, 열렸다. <laughs> 아! 하지마! 아, 열쇠. 보라색 열쇠. 사랑하는 아빠에게 정말 보고 싶어요. 하늘나라에서 잘 계시죠? 며칠간 입원한 병원에서 이 편지를 써요. 아빠가 나와 함께 여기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무서울 때 내 손을 잡아주던 아빠의 손도, 나를 웃게 한 아빠의 유치한 농담들도 기억나네요. 나를 위해 내 손을 잡아줄 아빠가 여기 있었으면 좋겠어요. 의사들은 내가 더 나아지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내가 여기 며칠 더 있을 거라고 말했어요. 아빠는 내가 건강하고 용감하기를 바라는 것을 알아요. 여긴 아빠 없이 힘들어요. 그가 나와 함께 있는 한 나는 괜찮을 거예요. 사랑해요. 멜리나가. 이 그림이 그 괴물 아니야? 빨리 가자.
<laughs> 제발. 어, 뭐야? 언제? 아이, 젠장. 환풍구 타는 거 없지? 다행이다. 환풍구 안 타는 줄 알았는데. 내가 여기서 나온 거지? 돌아가자 그러면. 아! <laughs> 진짜 짜증나. 뭐 어디서 나온 건데? 아니 이거 이게 뭐야? 아니 너무 <laughs> 억지로 놀래키잖아. 아니 뭐 벽에서 나와. 아이 젠장을 진짜. 아, 너무 무서워. 보라색 방. 그 전기 활성화해가지고 열린 방이 있었죠? 여기? 아, 젠장 진짜. 아, 너무 무서워. 아, 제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하지마. 아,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다. 야, 어, 뭐야? 어? 이게 뭐, 갑자기? 갑자기 분위기가 너무 다른데? Don't be scared. 무서워하지 마. 무섭게 안 해야 안 무섭지. 어! 아, 찾았다. 뭐? 불길해 보이는 인형. 에이, 밟고 지나가 버리기? <laughs> 오. 오, 씨, 무서워. 달린다! 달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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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와. 야. 인정. 잘 만들었다. 아니, 근데 이거 또 어디서 나온 거야? 와, 잠깐만. 이거 어디서 나올지 몰라서 이거. 아, 너무 무섭네. 이제 여기다. 됐다. 여기가 마지막이겠죠?
이거 왜 열려? 이거 뭐야? 아이, 진짜. 아, 뭐야? 이거 고문 의자 아니야? 와, 여기 병원인 것도 의심이 되는데? <laughs> 진짜. 뭐야, 이거 너무, 뭐야? 갑자기 이런 문이? 코드가 필요해? 뭐? 화살표? 그림 순서대로 하면 되는 건가? 그럼 681986이네? 681986. 681986. 오, 됐다. 찾았다! 이건가? 빨리 빨리 나가자. 개같은 병원.